부인사는 창건연대 및 창건자는 미상이나 선덕묘라는 사당이 있었던 것으로 보아 신라 선덕여왕 때 창건된 사찰로 보기도 한다. 고려 초조 대장경의 소장처였던 부인사지는 대구광역시 기념물 제3호로 지정되어 있다. 부인사는 선덕여왕 때 창건되었으며 여왕의 원당이었다는 짐작을 하기도 한다. 현재는 숙모전으로 이름이 바뀌었으나 부인사에는 선덕여왕의 초상을 모신 선덕묘라는 전각이 줄곧 있어왔고 요즘도 음력 3월 보름에는 동네 사람들과 절의 스님들이 함께 선덕제를 지내고 있다.
마음은 모든 것을 만든다. 마음은
불교가 번창하였던 신라와 고려시대 한때는 80여 동의 건물과 39개 암자를 거느리고 약 2,000명의 승려가 수도하는 대사찰이었다고 한다. 국내 유일 성씨가 개설된 곳으로 널리 알려져 있다.
모든 것을 만든다. 맑은 마음으로.